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는 장난이고 이제 할 만큼 했어요.
아직 제가 못한 게 있습니다. 브랜든 반지님께 삽입! 어.
One hand 뭐 클랩. 아!
최애 스트리머는 뽀구미님이에요. 사랑합니다.
삽입! 어, 아니, 그런 말 하면 안 돼. 자, 우리 지찬다님 천원 감사합니다. 아니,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그냥 보창님이랑 저기, 보창이랑 지찬님이 하길래 따라해본 거예요. 절대 제 머리에서 나온 건 아니에요.
아, 이거 지찬이 형 리액션에 따라해봤어요.
아니, 그냥, 그냥 한번 해봤어요. 자, 장난친 거예요, 장난. <laughs> 브랜든 반지님, 아니, 그런 거 아니고, 그냥, 그냥 해본 말. 아이, 그거 따라한 거예요, 따라한 거. 아니, 그냥 저기 다른 스트리머들이 해보 하길래, 아니, 그 잘 받아주는 것 같기도 한번 해봤어. 아, 내가 원래 싫어하는 사람이었으면 안 했지. <laughs> 저, 재미있게 잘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해- 쟤는, 야, 쟤는 달렸잖아가 뭐야. 그게, 아니, 그게 뭔 소리야. 아, 상스럽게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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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드립을 하는 거지. 쟤는 달렸고 안 달렸고 나는 안 달렸고 그게 지금 그게, 그게 아니야. 초점이. 응? 아이고, 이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